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미분 우리 이거 어디서 봤습니까, 여러분? 이게 수투에서 봤었죠. 이게 수투 얘들아 52강 하고요. 자, 53강을 자, 기억을 안 나시는 분들은 52강하고 53강을 다시 듣고 오셔야 됩니다. 자, 우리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얘들아 이 적분 구간 안에 이렇게 미지수 x가 있잖아. 이런 경우를 우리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얘기를 했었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미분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지. 우리 하나만 살짝 기억해보자. 자, 우리 integral a에서 x까지 자, ft dt를 계산하게 되면은 이거는 얘들아 large fx 빼기 large fa가 돼가지고 이거 x에 대한 함수 형태로 나오잖아. 따라서 자, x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 있다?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는 large f prime x 되고요. 얘는 상수니까 제로 되잖아. 이게 large fx 미분한 게 뭐야? small fx 됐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적분 구간 안에 요렇게 x가 있는 자, 요런 거를 우리는 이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자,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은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와 얘들아? 자, 요 아이가 그대로 빠져나오죠. 이제 그대로 빠져나오는데 이 ft가요, 자, fx가 돼서 나온다라는 이 사실을 알아야지 문제를 더 빨리 풀 수 있다 이 소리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요, 이 결과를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적분 구간 안에 이렇게 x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요 아이는 x에 대한 함수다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되고, 자, 따라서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었을 때 얘들아 요 아이가 그대로 톡 튀어나오는데 ft가 아니라 fx로 튀어나온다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에 포커스를 잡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도 한번 같이 보죠. 자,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것도 우리 수투에서 그대로 있었습니다. 수투 내용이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꼭 52강, 53강을 다시 보고 오셔야 되는 거예요. 자, 적분 구간이 이렇게 상수로 주어졌기 때문에 자, 얘들아 이 값은 상수겠죠. 적분 구간이 이렇게 AB로 정해졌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 적분 구간 안에 x가 있으면 상수가 아니죠. x에 관한 함수식으로 나온다라고 했어. 근데 이건 적분 구간이 뭡니까? 상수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 결과도 뭐다? 상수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요 아이를 어떻게 두고 문제를 풀어라? 상수 k라고 놓고 문제를 푸셔라 라는 거고, 자, 적분 구간이 여러분 등식입니다. 자, 지금 이 문제는 등식의 해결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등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적분 구간 안에 뭐가 있다고요? 예, 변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요 위에서 적분 구간 안에 x가 있으면 우리는 요 아이를 뭐라고 했더라? X, 우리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우리 그럴 경우에 어떻게 미분을 하게 되었을 시에 요 아이가 그대로 튀어나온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ft가 아니라 fx로 그대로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적분 구간 안에 이렇게 미지수 x가 있을 때는요. 자, 첫 번째 어떻게 양변을 x에 대한 미분하여라. 왜? 이게 x에 대한 함수란 말이야. 우리 아까 요 아이 계산한 게 누구였어?
얘였잖아. 보이죠? x에 대한 함수인 거 보이지? 자, 따라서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한 다음에 그리고 양변에 뭐를 대입해라? X에 a를 대입을 해봐라. 그러면 얘들아, integral a에서 a까지 우리 ft dt 계산하면 이게 뭐야? 0이잖아. 이 사실을 통해서 어떤 뭔가 어떤 힌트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내용 다시 한번 수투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52강, 53강을 다시 듣고 오셔야 합니다.